저는 맨 처음에 아이폰 이거 식스로 바꾸고 나서 화, 이게 화면이 커졌잖아요? 그래서 자판에 적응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자꾸 전송 누-, 버튼 누르는 자리에 이모티콘 보내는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진지한 이야기 해주고 있는데 이모티콘이 자꾸 눌려가지고 이모티콘 보낸 적 정말 많아요. <laughs> 진짜로 그럴, 그럴 카톡 내용이 아닌데 특히 이모티콘도 그냥 이모티콘 보내면 좋은데 약간 그 공주풍의 그런 거 있잖아. 그 알려나? 되게 막 진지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카톡에 새로 생긴 그, 어, 얘 이름이 뭐냐? 이 되게 무미건조하게 생겼지만 모든 걸 다 표현하는 이 친구. 이, 이 사자. 갈기 없는 사자. 그래. <laughs> 얘가, 얘가 강아지 쓰담쓰담 하고 있으면 강아지 꼬리를 막 살랑살랑 흔들면서 하트가 그려져 있는 그런 이모티콘이 있어요. 라이언. 근데 누군가의, 뭐지? 누군가의 카톡인지 모르겠는데 전 진지한 이야기 하다가 내가 좀 사-, 상황 설명 같은 걸 하는 상황이었는데 뭐 그런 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, 이 이모티콘 뭐야 이랬는데 그 진지한 이야기하는 상대도 웃더라고. 아무튼 그런 적 되게 많아요. 처음에 적응이 너무 안 돼서 계속 계속 이렇게 카톡 보내면서 전송 버튼이 아니라 여기 있는 스마일 버튼을 막 누르니까. 양콩님 잘 자요. 제일 많이 썼던 말이 이 이모티콘 뭐야 <laughs> 이, 이 말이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. 어 이거 뭐야? 어 이거 잘못 보낸 거예요? 뭐 이러면서.